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3년 12월 29일 금요일 21세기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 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6장 10절 말씀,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 음성함께 글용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바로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 상세상임이 전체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마태복음 6장 10절 말씀. 아멘. 묵상 나눔 내용 제가 해설해 보겠습니다. 구주 예수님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세상, 곧 오늘 이 시간 우리들 살고 있는 이 세상과 하늘의 보좌가 있는 하늘나라에 있어 본질적인 차이는 말씀의 정도인 것으로, 곧 하늘나라는 하나님 아버지 뜻이 완전히 이루어져 있는 완벽한 말씀의 나라인 것이고, 그에 비해 우리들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죄악된 세상에 복음의 빛이 비추인 상태인 것으로 아직까지 그 뜻이 완전히 이루어져 있다기보다는 점점 더 이루어져 가고 확장되어 가고 있는 상황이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그 가르치신 기도에 있어 아래 본문에서와 같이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라고 알려주시고 강조하시면서 다른 그 누구보다 구주 예수님께서야말로 그를 위해 새벽을 깨워 기도하시며 주리시고 기진하시기 직전까지 갈 정도로 복음 전파에 힘쓰셨으며, 게다가 십자가에서 그 목숨을 주시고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도 아끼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이면서 근본적으로 다시 말하면 우리 인생들과 이 세상은 아담과 하와 때부터 죄악으로 인해 말씀을 잃었고 말씀을 통해서 에덴을 상실하게 되었으며, 특히 말씀을 자신 하나님 아버지와 관계가 깨어지고 단절되었으며 영적인 진노와 저주, 사탄과 음부와 사망과 심판도 영적 노예 상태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세상과 인생들을 위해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 위치에 갈상 상상도 못할 사랑 은혜와 능력으로 창세부터 세상에 줄 수 없는 하늘의 힘과 구원을 뜻하시고 계획하시며 약속하시고 예정하시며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면서 그 시간에 다 하나하나 나타내시고 누리게 하시며 지금도 계속해서 성취해 나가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러한 계획과 준비도 한가운데 계신 구주 예수님을 우리 인생들의 하나님의 창조뜻과 약속과 섭리하에서 믿음으로 인해서 곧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세상과 고마다 크신 온 우주보다 크시며 영혼보다 작을 수 없는 성자이면서 구원자시며 중보자이시고, 특히 아담과 하와 때부터 죄와 진노, 음부와 심판들의 영적 노예 상태에 빠진 우리 인생들과 하나님 아버지 사이의 길과 통로, 접선 등과 위치의 역할을 구주로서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 우리 인생들에 있어 이 세상에서 뿐 아니라 세상 끝날과 신령 몸으로 부활, 영원한 나라, 영원한 미래까지 모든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을 위한 값과 대가를 대신 다 치르신과 함께 시대와 날들, 시간과 공간들 넘어 모든 걸 다 이루신 오직 한 구주 예수 믿음으로만 값이 구원에 참여하게 되고 마지막에 통치를 하나님 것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구한계 직접 현실 경험지 면에 있어서는 그 위치의 역할에 따라 하나님 아버지 영시자 구주 예수 이름에 약속되신 분이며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 하늘의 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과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그 가운데 계신 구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목숨을 다 이루신 구원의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시는 성령님께서 정말 천국을 영생의 백성으로 거듭날 수 있게 하시는 것이고, 그러한 사실은 본질적으로는 더 이상 죄악과 진노, 음부와 심판들의 영적 노예 상태가 아니라 말씀이신 하나님의 것, 말씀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 곧 말씀의 백성으로 뒤바뀌게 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와 같은 믿음으로 인한 구원에 참여함, 곧 목욕 같은 거듭남이 구주 예수님께 기도하신 대로 하나님의 뜻인 말씀이 하늘에서 이미 이루어지는 것 같이 이 세상에서도 이루어짐에 있어서 가장 핵심이자 근본인 것이고 모든 전제인 것이며 우선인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더나 악한 세상 운사들같이 상쾌치 않는 이 험악한 세상에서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서 우리 주님께 세상에 다시 오신 날까지 또 이 세상의 삶이 다한 날까지 사는 동안 그것이 전부일 수는 없는 것이고, 그 누구라도 자기 자신의 힘과 세상의 능력으로는 죄와 세속과 정욕들 등으로 탕자와 같이 되거나 병들고 죽었던 신앙이 되어 사람 막대와 인체집과 같은 징계들, 광야사람 같은 방황들 등에 빠질 수도 있는 것이기에 모든 하나님의 백성은 다른 사람들이 없이 더 이상의 자신의 힘과 이 세상적 방법과 능력들이 아니라 처음에 믿음을 구원에 참여하게 된 사랑이 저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창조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날마다 순간마다 오직 한번 구주의 십자가를 자랑하고 붙잡으며 그 이름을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바로 그 이름의 약속 대신 성령님의 시원을 넘는 하나님과 은혜를 드리워 죄악되고 싸울 수 있어야 하는 것이고, 혹 범하게 된 죄악들에서는 최대한 빨리 자복하고 돌이킬 수 있어야 하는 것이며, 다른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더욱 사모하고 가까이 읽고 들으며 묵상하고 실천하고 증거하는 같은 결단과 몸부림들로 나아가고 또 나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 그러한 살아있고 깨어있는 믿음들이 바로 아버지의 뜻인 말씀이 하늘에서 이미 이루어지는 것 같이 이 세상에서도 이루어짐에 있어 가장 실질적인 기준과 관건, 방법, 통로가 아닐 수 없는 것이고, 특히 절대의 진리자 하나님의 법인 말씀의 중심이고 바로 그 말씀을 통치한 나라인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이 그 당사자에게는 물론이고 그의 온 지경에 가득하게 되고 때로는 온 세상 땅끝까지 이를 정도로 생생하고 강렬하며 풍성하고 차고 넘치게 되는 실제와 실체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더더구나 바로 그러한 살아있는 말씀의 신앙, 말씀대로 뜨거운 믿음과 함께 또다시 전도가 되고 계속해서 복음이 전파됨과 함께 믿지 않는 자들이 곧 영적으로는 죄악과 진노, 엄보와 심판의 노예 상태에 있던 자들이 하나님 창조 뜻과 약속을 섭리하여 구주 예수를 믿게 되고 구원에 참여하게 되며 그로 인해 마치 목욕과 하나님의 것이 되고 직접 현실 경험적으로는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 이름에 약속되신 성령님의 시공을 넘는 전진한 하나님과 실제로 인해 정말 천국으로 영생의 백성 거듭나기도 본질적으로는 말씀에 사람을 뒤바뀌게 되며 그와 함께 삶의 자유 역사 현장에서 마찬가지로 순간순간마다 구주 십자가를 붙잡으며 그러한 성령님의 하나님의 힘과 은혜를 드리워 더 이상 옛사람과 같은 제약과 세속정도 등이 아니라 말씀에서 말씀을 정의된과 함께 실질적으로 가면 갈수록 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이 더욱더 이루어지며 확장되는 것이고, 특히 말씀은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이 더더욱 풍성해지며 확장되는 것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오늘 페북 동육운동은 열왕기상 파트 네가 만일 네 아버지의 다윗이 행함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이라는 제목의 내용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 1000번제와 기도 가운데 지혜와 총명을 주셨고 더 나아가 구하지도 않은 부귀와 영광까지도 더하셨습니다. 참으로 하나님께서는 은혜와 만복의 주인이시기 때문이고 그 백성들의 살아있는 믿음의 기도를 들으실 뿐 아니라 능치 못하심이 없는 분이기 때문이며 무엇보다 그 백성들이 좋고 선한 것들로 가득하기를 가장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 본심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특히 우리 인생들을 위해 독생까지 아끼지 않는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못 주실 것이 없는 것이며, 원론적으로 믿음에 따라 우리들 응답받고 누릴 수 있는 은혜와 능력들은 성자님이신 구주 예수님의 십자가 목숨값만큼인 것이고, 동시에 그 위치에 갈 따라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의 약속되신 성령님의 시공을 넘는 전지한 하나님과 실제들만큼이나 할 수 있는 것이며, 더 나아가 모든 주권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의 창조 못해 상상도 못할 사랑과 은혜와 능력으로 인한 모든 하늘인과 구원일들에 대한 계획과 약속과 섭리들만큼이라 할 수 있는 것이고, 진정 근원적으로는 그 존재와 개념상 구약과 신약에서 오늘날 우리들 모든 역사들, 심지어 천창조 창세전 세상 끝날과 부활, 영원히 일까지 잠시라도 분리백에 뱅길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계시고 그렇게 더 완벽하게 조화되시고 완전히 하나 되신 한 뜻을 이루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신 역사들만큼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 본문의 솔로몬뿐만 아니라 구약과 신약에서의 모든 믿음의 선비들, 더 나아가 다른 그 누구보다 오늘 이 시간 우리들의 기도와 예배와 믿음의 몸부림들 가운데서도 그러한 복과 역사들이 근본적으로 변함없이 함께하고 있고 역동하고 있으며 예비되어 있는 것입니다. 다만 모든 전제의 말씀인 것이고, 다시 말해 다양한 모양의 하늘인과 구원일들의 생생한 강렬함들이 있어 다른 그 무엇보다 살아있는 말씀의 신앙이어야 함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며, 진정 말씀이 모든 근본이자 핵심이며 기준이자 실제이고 사실상 전제이자 전부와 같지 않을 수 없는 것이며 그 이유는 조금 더 복잡할 수 없는 것입니다. 세상 쉽게 생각해도 하나님께서 죄와 정욕과 세속도 등을 감추며 벗하고 반복한 자들에게 또한 그러한 자들이 올려드린 예배와 기도와 작정당도 기뻐하시거나 은혜와 복들을 부으실 리는 없는 것이고, 다른 사람도 몰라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들 아무리 감추고 심지어 해치까지 한다고 한들 그러한 죄악들 하나하나까지 다 아시는 것이고, 실제로 아무리 깊숙이 숨기고 은밀하게 치료하는 것인들 모르실 수 없는 것이며, 더 따지고 엄밀히 따지고 보면 내가 모르고 잊어버린 죄악들까지도 다 아시는 것일 뿐 아니라 그러한 것 하나하나에 있어서 어떤 식으로든 그냥 넘기시지 않는 공의와 질서의 하나님이시기도 한 것이며, 참으로 구주의 십자가 목숨값의 시대와 날 넘는 구원이 아니라면 우리 인생들에 있어 그 어떤 사함이나 나음, 회복과 갱신, 역전과 소망 등과 같은 은혜와 긍휼과 능력과 구원의 일들이 있을 수 없는 것으로, 어쨌든 세상 여러 가지로 범하게 된 그러한 악들과 함께 적지 않은 경우 하나님의 시간까지 은혜와 응답과 복들이 막히곤 하고, 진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아비이시며 더욱 사랑하셔서라도 더 이상 죄악들을 반복하지 않으며 하루 바삐 돌이키고 속히 제대로 된 믿음을 설 수 있도록 사람 먹되 인제 책들 등과 같은 징계를 아끼지 않으시곤 하는 것입니다. 아래 본문의 솔로몬만 하더라도 말씀드린 신앙과 함께 하는 살아있는 믿음의 몸부림들과 함께 그렇게 큰 은혜와 응답들, 복과 풍성함들 받고 누릴 수 없는데 불구하고 뒤에 보면 비록 한때이긴 했고 참으로 더 훗날에는 참여 돌이킨 것이 분명하지 않을 수 없으며 갈수록 모든 합력하여 선이 되기는 했고 오늘날 우리들에게까지 선한 영향력과 믿음의 역사를 되고 있긴 하지만 어쨌든 열왕기상 11장 9에서 11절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이 일에 대하여 명령하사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 하셨으나 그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으므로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이러한 일이 있었고 또 내가 내 언약과 내가 네게 명령한 법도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내 신하에게 주리라. 그리고 열왕기상 11장 14절 여호와께서 에돔 사람 하닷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이 되게 하시니 그는 왕의 자손으로서 에돔에 거하였더라. 또한 11장 23절 하나님이 또 엘리아다의 아들 르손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자 되게 하시니 그는 그의 주인 소바왕 하닷에게서 도망한 자라. 등에서와 같이 어느 정도 확인할 수 있듯 작지 않은 시간 제약과 불신앙들에 빠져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서 수많은 이방 여인들과 통혼하며 아내들이나 후궁들로 삼고 우상 숭배까지 심각하게 빠지게 되는 것을 볼 수 있고, 그로 인해 결코 작지 않은 하나님의 징계들이 그의 온 지경에 임하게 되고 넘치게 된 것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이 무엇보다 여러 대적질을 하게 된 것을 볼 수 있는 것, 특히 그 아들 르호보암 왕의 때에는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남유다 북이스라엘로 쪼개시어 르호보암 왕의 남유다에 있는 유다 지파 중심으로 극히 일부 지파만 남기신 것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 그 이전에도 가장 유명한 믿음의 대선배들 중 하나라 할 수 있는 다윗 또한 가장 큰 은혜와 승리들, 복과 흥왕들 때 순간순간 깨어있고 살아있는 믿음이 되지 못함으로 인해 오히려 밧세바와 간음했고, 게다가 그 남편 우리아에 대한 살인교사와 유사한 아까 같은 있을 수 없는 죄악을 범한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그로 인해 구원이 돌이켜진 것은 아니고 실상 믿음과 함께 통째로 하나님의 것으로 뒤바뀌게도 영생까지 이르게 된 구원이라는 것이 그렇게 돌이킬 수 있는 개념 자체도 아닌 것이지만 그렇다고 아무 일도 없을 수는 없는 것으로, 그러한 죄악들의 모양과 정도와 강도에 따라 또한 하나님의 시간과 계획과 섭리에 따라 그에 적합하고 합당한 사람 막대기들과 인생책들 등과 같은 징계들이 사무엘하 12장부터 보면 오랜 시간을 걸쳐 이런저런 모양들로 가득하게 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고, 그로 인해 생각 이상으로 쓰라리고 처참했던 상황들이 많았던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진짜 말씀이 중요한 만큼 제약이 얼마나 위험한지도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인데, 분명한 것은 결국 그러한 제약과 세속들 등으로 병동을 중단 신앙이 아니라 아래 본문 당시의 솔로몬이나 심각한 제약들 범하기 전에 다윗과 같이 뿐만 아니라 요셉이나 다니엘, 오순 마음의 다락방 이후에 베드로와 돌이킨 후에 바울 등과 같이 말씀기도 찬미 가운데서 깨어있고 살아있는 신앙과 함께 진노와 징계들, 곤비와 비참함들 등이 아닌 승리와 역전들, 은혜와 복들이 생생하게 함께하고 풍성히 예비되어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한편으로 물론 하나님의 백성들이 위험한 세상을 사는 동안 때때로 하나님의 뜻과 섭리들, 시간과 계획 안에서 살아있고 뜨거운 믿음임에도 불구하고 의로운 고난과 시련도 있을 수 있는 것이나 실상 만일 그러한 경우에는 반드시 그 이상의 연단과 영광과 계획과 예비들이 기다리고 있으면 않을 수 없는 것으로, 사실상 그와 같은 모든 이치와 법칙들은 우리 인생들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나님과 구원일들의 중심이자 근본이시고 실체이시고 실체이신 성부, 성자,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바로 말씀 그 자체이시고 오직 말씀하시고 말씀께 말씀도 역사하신 분 아닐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참으로 당연하고 마땅한 것입니다. 무엇보다 이러한 영적 이치와 하나님의 세계의 원리는 오늘 우리에 대해서 조금 더 다를 수 없는 것이며, 사실 우리의 삶의 자리, 사역 현장 등 모든 곳들에서 날마다 정말 더 이상 모든 일들과 영역들, 기도 제목들 하나하나에 있어서까지 생각 이상으로 깊이 해당되며 상상 이상으로 연결되어 있는 것이고, 무엇보다 오늘 우리들의 예배와 기도에 있어서의 연락과 영광들, 그로 인한 하나님의 힘과 응답들, 삶의 자 사역 현장들, 내 가장 가까운 곳에서부터 온 지경에 있어서의 온갖 은혜와 복들, 책임져 주신과 예비하심들 등에 깜짝 놀랄 정도로 상통하고 지키려 했다는 사실을 한시도 간과하거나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다만 애초부터 우리 힘과 세상적 방법들은 그러한 죄와 죄의 유혹과 근세와 현실들에서 이기기도 벗어나기 힘들 뿐만 아니라 그러한 우리 인생들의 힘과 의와 방식 또는 말씀을 갈망 행하기도 힘든 것이고 심지어 깨닫거나 믿기조차 불가능할 수 있는 것이기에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은 날마다 순간마다 처음 믿음으로 구원의 참님께 사랑 이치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창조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오직 한번 구주의 십자가를 붙잡으며 기도와 참여하면서 바로 그 한가운데 있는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과 같은 구원의 일들을 그 역할을 다 실제가 되게 하시며 진정 직접 그 십자가 구원과 함께 일하시고 특히 그 예수님의 이름 가운데 약속되시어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하나님과 은혜를 드리고 의지하며 누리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 오늘 우리들 모든 일들에 있어 하나님의 창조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순간순간 구주의 십자가와 그 이름 말씀 보혜사 성령님 그리고 그로 인한 기도와 찬미들 가운데서 오직 말씀의 신앙이 모든 시작과 우선 중심과 전부가 되게 해야 한다는 것인데 바로 그러한 믿음을 오직 말씀을 하되 성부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모르실 리가 없고 기뻐하지 않으실 리도 특히 그러한 말씀의 신앙 함께 직접 말씀의 성령님께서 더욱 충만하고 강렬하게 역사하시는 것이고 근원적으로 말씀의 성부 삼위일체 기뻐하심 성부 성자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기뻐 역사하시는 것인데 바로 그러한 말씀으로 살아있고 깨어있는 믿음과 함께 아래 본문의 솔로몬과 같이 말씀대로 오늘도 살아있는 못하고 세상에 침담못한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을 실제로 경험케 하시는 것이고 근본적으로는 말씀의 결정체이자 절정이라 할 수 있는 복음의 능력과 하나님의 역사들을 나타내시고 맛보게 하시며 이 땅에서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바로 나에게도 더 나아가 세상 끝날에도 신령 몸으로의 부활에 있어서도 심지어 영원히 이르기까지 생생하고 풍성하게 누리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내가 또 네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열왕기상 3장 14절 말씀. 아멘. 이상 더 많은 자는 페이지 검색 양범주 또는 다음 검색 행복카페교회 리바이벌센터 설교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한 사람 축복합니다. 모든 분들 하나님을 치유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죄와 세속에 하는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보이는 날마다 넘치기 축복합니다. 특히 세상 용서의 열방 곳곳에 영적 각성과 부흥을 더욱 강해지기를 소원합니다. 살아있는 만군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몸부림을 치는 저희들에게 하나님과 은혜가 예비되어 있는 줄로 믿사오니 이 시간 더욱 충만하고 생생하게 주셔서 구주 예수님의 그 기도가 저희들의 기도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갈망하게 해주시옵소서. 저희도 그러한 말씀의 시간, 말씀의 일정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십자가 붙잡으며 성령님으로서 죄악과 싸우고 애통하고 자복하고 통회하고 뉘우치고 돌이키는, 그러면서 말씀기도 찬양 무기 삼는 자들이 이 나라민족과 교회 온 열방 곳곳에 온 천지 사방에 들붙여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영적 가서 부흥의 불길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내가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한다. 크고 작은 모든 질병들아 예수님 이름으로 떠나가라. 크고 작은 애로사항들, 어려움들, 위기들, 절망의 제목이랄지라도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한다. 사라져라. 역전케 될지어다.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병든 영성, 병든 신앙들, 가정 일터, 교계, 이 땅들, 모든 사람들마다, 영역들마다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치유되라. 살게 되라. 강한 군사와 같이 될지어다. 말씀의 생기들로 넘치게 될지어다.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